진짜 추적미사일 맞을 때마다 카락스 진짜 재구축 광선이 꾸준히 돌아가긴 하는데 추적미사일 맞아가면서 싸우는 게 피닉스한테 너무 힘들어요. 노바는 그래도 안 죽으니까 병력이.
We need more monies.
Minerals.
진짜 나중에 정찰기하고 불멸자하고 사도하고 사도도 그냥 싹 다 터지고 애들이 너무 약해.
때마침 오셨군요, 사령관님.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이 제 기지를 박살내려고 합니다. 금방 포기할 것 같진 않네요. 제 부하들은 지금 꼼짝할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놈들을 잡는 건 사령관님께 달렸습니다.
저거 아닙니다.
저 분쇄자들이 제 요새를 박살내기 전에 놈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지원 대기 중. 네. 계속. 네. 건설로봇
하하하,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분쇄자 한 놈이 곧 나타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네.
시간 증폭 가동.
예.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You need more minerals.
In my day, we mined 8 minerals at a time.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 이름이 뭐였지? 압도적인 힘으로. 저게 만약에 좀
We need more monies.
자기 종족의 스킬만 사용할 수 있다고 하면은 너무 난이도가 확 떨어질라나요?
Mine more minerals.
You can't buy stuff on credit in this game.
예를 들어 아몬의 종족이 토스여야만 이제 중력자 광선, 사이오닉 폭풍 그런 거 쓸 수 있고, 뭐 테란이면은 뭐 추적미사일 같은 거 쓸 수 있고, 그러면 적어도 블랙홀 추적미사일 같은 진짜 정신 나간 그런 콤보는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아 진짜 <clears throat> 그런 랜덤성 돌연변이를 어떻게 좀 제발 완화시켜줬으면 좋겠어요. 저글링들이 마비구름 쓰면은 토할 것 같은데요? 어쨌든 똑같아요, 그거는. 굳이 저글링이 아니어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 저기서 바이오닉 해병이 나온다고 쳐도 해병들이 마비구름 쏘면은 또 토 나오는 건 똑같아요. 폭풍 사이오닉 구체 블랙홀을 맞아보시면 정신 차릴 듯. 어쨌든 똑같다니까요? 지금도? 지금도 폭풍 사이오닉 구체 블랙홀은 다 써요, 모든 종족이. 근데 그걸 이제 토스만 쓸 수 있게 제약을 두자는 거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일이? 네. 마음대로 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그러면 어느 정도 그게 되잖아요.
Build the building on the right side of the until it's done.
배제가 되잖아요. 아, 상대방이 뭐 토스니까 아, 마비구름 납치, 아, 없겠구나. 그런 식으로 게임할 수 있으니까.
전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반드시
출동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Your upgrade. Whoa, you need more energy, little guy.
듣고 있습니다.
자, 일단 상대 토스.
첫 번째 분쇄자가 나타났습니다. 주 목표 지점을 처치하는 겁니다.
아니 뭐지? 쟤네 탐지기 갖고 오나요?
서두르십시오.
목표 확인.
방사능 왜 걸린 거야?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탐지기를 갖고 오나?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전장에서 적대적 공격 발견했습니다.
가고
Need more energy.
확인했.
Not enough energy.
가고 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탐지기는 아닌데 그냥 걸린다고요? 와, 저것도 너프해라 진심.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Upgrade complete.
모든 유닛이 detector 달고 나오는 거랑 뭔 차이야 저게.
전투를 시작합니다.
Add-on complete.
시간 증폭 활성화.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Whoa, you need more energy, little guy.
놈들이 요새에 엄청난 공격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 놈들 그만둘 생각이 없나 봅니다.
알겠습니다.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목표를 보호해야 합니다.
Your add-on's done.
기다리고 있었어. 출동 준비 건설로봇
Upgrade complete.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허 분쇄자가 제거되었습니다.
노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Your upgrade's done.
보자.
자, 균열들이 또 보입니다. 분쇄자들이 금방 나타날 겁니다. 놈들을 통구이로 만들 준비하십시오.
상황은 반드시 해내죠. 방금 뭐라고 하셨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Your upgrade's done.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아니면은
출동 준비 완료.
Upgrade complete.
공허 부활자가 쓰는 스킬이
여기는 노바.
마나 스킬이라고 하면은 그게 그걸로 카운터가 되는데 EMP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여기는 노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번엔 확실하겠지.
방금 뭐라고?
방어를 시작해볼까?
상황은 이동 중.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분쇄자들이 도착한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허로 돌려보내십시오.
상황. 반드시 해내죠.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
명령대로
일단은 제가 알기로는 이 압도적인 힘으로가 사용이 되는 마나는 있잖아요. 얘네들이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마나통이랑 따로 쳐요. 그래가지고 일단 환류는 안 먹고 EMP를 써도 얘네 원래 기존 마나통은 이제 없어지는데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이동 중.
Our allies are in combat.
그 뭐지? 그거 마나통은 안 없어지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아닌가? 마나 안 쓰나? 안 쓰는 것 같은데? 아닌데? 진균번식 쓰네? 아닌가? 다른 애가 쓴 건가? 누가 쓴 거지?
저기요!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 목표를 지키겠습니다.
방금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Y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They're attacking your base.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Our allies' base is threatened.
듣고 있습니다.
Our allies are in combat.
공허 분쇄자들이 우리 문을 두드리는 것 같습니다. 맞이할 준비를 하시죠.
Hey, your base is under attack, man.
아, 정말.
Hey, your base is under attack.
Your allies' base, your allies being attacked.
Siege!
We need more money.
Oh no! Where? Minerals. You're under attack. Siege up.
방어를 시작해볼까?
목표에 접근합니다. 그러다
Our SCVs are under base is under attack again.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듣고 있습니다.
방어드론을 가동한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알겠습니다.
Hey, your base is under attack.
It's a trap!
가고 있습니다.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명령대로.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반드시 다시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Your upgrade's done.
확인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
이동 중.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Upgrade complete. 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와, 블랙홀 딱 끝나자마자
명령.
대기.
여기는
진규 번식 걸고 방사능 걸고 추적미사일까지.
출연했습니다, 사령관님.
대단하다 진짜.
불태워버리십시오.
진화 듣고 있습니다.
방어 가동.
We need more money.
Minerals.
공허 분쇄자들이 요새 천장에 구멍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 말은 즉 상황이 안 좋단 말입니다.
뭐지? 여기 남은 게 있나 건물이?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없죠?
Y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We need more money.
Minerals.
위를 봐. 탈 것이 도착했다.
알겠습니다.
그거 보이십니까? 대천사입니다. 놈들이 사용하기 전에 파괴하면 좋을 것 같은데 말입니다.
아, 유령이 죽었는지를 모르겠네. 유령만 안 죽었으면 크게 상관은 없어요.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가서 저 공허 분쇄자 좀 처리해주시면 아주 고맙겠지 말입니다. 요새가 거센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부디 유령만 안 죽었었으면 좋겠는데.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을 즉시 제거하십시오. 세부 정보 확인 중. 보고를 준비한다.
아, 제발! 아, 진짜 진규 번식! 아, 좀 피하자! 피할 수 있다고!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주십시오.
They're attacking your base.
아, 잠깐만. 아, 이거, 아니, 대체 뭐야? 이거 어디서 튀어나오는 거야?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맙소사, 도대체 분쇄자를 몇 마리나 보내려는 거야? 놈들을 처리할 준비를 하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Your SCVs are getting wrecked. Upgrade complete.
위를 봐. 탈 것이 도착했다.
확인했습니다. 듣고 있.
Our allies are in combat.
뭐라고 하셨죠? 알겠습니다.
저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저거?
증상으로
잘 들립니다. 끝.
출격 준비 완료.
여기는 노바. 확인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일단은 보너스를 하기는 할 거예요. 근데 조금만 있다가 일단 이것부터 하고 급한 거 먼저 해결하고.
방금 뭐라고 하셨죠? 가고 있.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잘 들립니다.
아, 해방선도 그 와중에 하나 죽었냐? 아, 진짜.
프로답게.
무기를 장전하십시오. 분쇄자들을 청소할 시간입니다. <laughs>
아, 진짜 양심적으로 사령관 스킬은 안 썼으면 좋겠다, 진짜.
Upgrade complete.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가서 저 공허 분쇄자 좀 처리해주시면 아주 고맙겠지 말입니다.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해방선 연구를 안 했어? 아.
훌륭하지 말입니다. 이제 공허 분쇄자가 세 마리밖에 안 보입니다. 저기요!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다. 목표를 보호하겠다.
Our allies' base is threatened.
Upgrade's done.
이러다간 요새가 산산조각 날 것 같습니다. 공허 분쇄자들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바로 그거지 말입니다.
일단 저는 여기에서 남은 병력을 싹
놈을 지옥으로 보내버리십시오.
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정리를 시켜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적벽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Our allies are in combat.
수송 준비 완료. 상황은
Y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Insufficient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You need more minerals.
In my day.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Hey, your base is under attack.
아, 카락스가 보복을 못하는구나. 제 땡싱그루구나. 잠깐만요.
Your allies
아이, 내가 가야 되네. 어쩔 수 없이.
Hey, your base is under attack.
It's a trap!
가고 있습니다.
어차피 지금 체력 여유가 있으니까 이거 막아놓고 갈게요. 아, 내가 생각을 잘못했네.
Our allies' base is threatened.
공허 분쇄자들이 요새 천장에 구멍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 말은 즉 상황이 안 좋단 말입니다.
전사들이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우리의 강인함을 시험할 시간입니다.
작전 개시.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어잉? 뭐야 이거?
준비해야 합니다.
아, 국지방어기.
명령대로.
이거 진짜 요격기가 진규 번씩 날리냐?
Allies are in
하다하다 너무한다 진짜.
이런 젠장, 도망쳤습니다. 놈을 잡을 화력이 부족했나 봅니다.
광자포랑 수정탑까지 싹 다 깨놔야 그게 안 나오나요?
제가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을 즉시 제거하십시오.
Our allies are in combat.
명령대로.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Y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Time to carry.
해내겠습니다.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We even know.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어? 뭐야? 아, 대천사가 제한시간이 있어요?
잘 상황은
좋았어, 우리가 해냈습니다. 다음번에 이곳에 오시면 1차는 제가 쏩니다.
와, 나 제한시간 있는 거 태어나서 처음 알았어.
약속한 말입니다.
아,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제가 제한시간 때문에 못 잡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제한시간이 있는 애였구나.